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 순덕이네라고 돌문어 볶음이 유명한 집인데 밑반찬이 열 몇 개, 문어랑 고등어 조림, 아 고등어, 여기 또 전 종류 반찬, 예 감사합니다.
치킨, 짜장면 다 먹자. 예, 삼촌 여기 있습니다.
여기 해갖고 전부 다 전 종류랑 여기 이거는 뭐예요 이모?
이거는 감자.
감자튀김이라 여기 와 세트. 여기 굴 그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굴, 굴 이렇게 해갖고 굴국도 있어요 여러분들. 잘 먹어볼게요. 와, 야래 야래 야래. 소면 봐봐. 와, 여기에 문어가 여러분들 실하네요. 보이시나요? 문어. 와, 한번 소면에 문어까지. 아, 약간 진짜 자극적이지 않는 맛이야. 그냥 진짜 계속 들어가는 맛이야. 와, 살짝 매콤하네요. 음, 여기에 문어. 여러분들 제가 살은 빼고 있어서 전 같은 거는 하나씩만 먹을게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요런 거는 야무지게 입에 분쇄해버리지. 음. 와, 김치가 진짜 색깔이 먹음직스러운 색깔이야. 와, 와, 완전 제대로 사갔다. 와, 돌문어. 사람의 메인에 충실해야 돼, 메인에. 음? 여기에 이거 한 입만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보인다. 무슨 그거지? 짭짤하게 맛있네. 음, 야채 그건가? 근데 여기 진짜 쓰기, 쓰기다시가 아니고 밑반찬이 좋다. 미안해요. 일본말 쓰면 안 되는데 밑반찬 너무 좋아요. 음, 음.
휴지가 어딨지? 물티슈가 저기 떨어져 있는데 움직이기 귀찮은데 그래도 한 움직여야지.
그냥 하니 그냥 혼자 올 때는 아이고 삼촌이 있는 반찬
여러분들 여기에 홍합탕, 와우, 맑은 홍합탕, 초고추장 싹. 음. 어우 쫄깃해. 그리고 이거는 무슨 무침이지? 음, 전, 전 맛있다. 고등어랑.
안 먹는
음, 맛있다.
제주도에 하나밖에 없는 저 이모 갔었거든. 그 이모 동생인 거야. 그냥 지나왔어. 근데 엊그저께 이모 탐방하잖아. 그냥 또 친구 만난다고 막 하루 돌아다니면서 갔다가 여기다 다시 야방 가서 저녁
구만 원인가? 한번 물어볼게요. 얼마인지 모르고. 나 원래, 저는 원래 음식점에 오면 가격을 잘 안 물어보고 시켜요. 먹고 싶은 건 먹어야 된단 말인데. 음, 문어 매콤 문어 볶음. 여기는 밑반찬이 진짜 많다. 여러분들 이거 이게 뭐지? 홍합이 진짜 많네요. 홍합 너무 많아. 나 근데 홍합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홍합은 좀 빼야겠다. 홍합은 좀 빼고. 와, 여기 김이랑 비벼 먹으면, 슥슥 비벼 먹으면 개꿀맛일 것 같은데, 밥이랑. 이모님, 이모님 밥 한 공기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자, 간다.
쌈바. 여기에 요거까지만 비비고 해야겠다. 오뎅 무침. 뭐 감사합니다. 이모 이거 삼만 이천 원이에요. 얼마예요 이건?
삼만 이천 원.
맞죠? 삼만 이천 원 맞네요 여러분. 아까 전에 구만 원이라고 뻥치는 분도 있었는데 삼만 이천 원. 와 근데 반찬이랑 개사다 진짜. 자 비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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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아니 짬밥이라니요. 어허, 제가 짬타이거입니까? 왜냐하면은 근데 이거 문어볶음은 진짜 여러분들 스타일마다 달라. 저는 그래서 음, 와, 개맛있다. 음, 끙끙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사실은 뚱뚱한 분들은 동의하실지 모르겠지만 테이블에, 테이블에 앉으면 안 힘든데 이런 데 앉잖아. 마룻바닥에 앉으면 다리에 지나고 좀 힘들어요. 그 소리 죄송합니다. 저도 이러고 싶지 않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깐느야. 와, 여기에 동치미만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약간 매콤할 때 동치미 그냥 빠바바바박. 문어 요거 마지막 하나가 마지막 문어구만. 제가 이제부터 먹방을 해도 살짝의 포만감이 오면 살짝 남기기로 했거든요 여러분들. 건강식도 좀 먹고. 하여튼 그래서 오늘은 이까지만 먹방할게요 여러분들. 잘 먹었습니다.